자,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짓는 것을 돕기 위해 세계 다양한 곳에 갈 자원봉사자들을 needed, 필요로 하던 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느 날 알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After부터 보겠습니다. After watching a presentation about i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뭐를 보고 난 후에, presentation은 그냥 뭐 presentation이라고 하셔도 좋고 발표도 괜찮고 about it이라고 되어 있는데 it은 이제 위에 문장에 있던 이 프로그램을 받으시면 됩니다. A program과 it이랑 연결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에 관한 그 프레젠테이션을 보고 난 후에 I was really touched by the mission, so I decided to take part in the next volunteer tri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필기를 좀 해야 되거든요. 앞에 보실게요. 터치라는 단어가 이제 원래 만지다 아니면 뭐 촉각 이런 단어로 사용을 하는데 좀 뜬금없이 감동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move라는 단어도 움직이다나 이동하다라는 기본 뜻, 움직임이라는 명사로도 사용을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감동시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단어가 서로 같은 뜻을 공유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알아두시면 좋냐면 be touched, 그 다음에 be moved 둘 다 수동태 표현이 될 텐데 감동시키다를 당하는 입장이 되니 감동하다나 감동받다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혹시 이런 것도 이제 학교에서 물론 하셨겠지만 다시 한번 기억을 하셔서 맞춰서 풀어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I was really touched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뭐 by까지 같이 해도 괜찮죠. 그래서 이제 정말로 뭐뭐에 의해서 감동받았다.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미션이라는 단어 뭐 평소에도 자주 한 번씩 들어보시는 단어가 될 텐데 임무라는 뜻이 되겠죠. So 그래서 I decided to, decide 뒤에 to를 쓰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decide 뒤에는 항상 to 부정사만 또 사용을 하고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라는 단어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제 뒤에 영단어를 또 조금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take part in이라는 단어 보이세요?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뜻이죠. 어디 어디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단어를 조금 더 외운다고 쳤을 때 take part in. 요거랑 이제 아주 비슷하게 생긴 영단어가 하나 더 있죠. participate
AT.
in. 이렇게 똑같이 쓰셔도 같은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거든요. 둘 다 참여하다 라는 뜻이니까 알아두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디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냐? 그 다음번 그 volunteer trip이니까 다음 자원봉사 여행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가 되겠죠. 괜찮으세요?
네.
넘어갈게요. 적어놓고. 자, 다음으로 가보자. 근데 이제 다음 문장에서도 암기를 또 좀 해야 되는 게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 한번 보시죠. 이렇게 문장을 하나 썼어요, 여러분들. Though I am poor, I'm happy. 이렇게 돼 있죠. 해석이 어떻게 되죠?
내가 불쌍할지라도 나는
네, 비록 내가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행복하다. 이렇게 되겠죠. 이 though라는 단어, 뭐 다들 한 번씩 들어보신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죠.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우리는 영어에서 이 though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총 3개라고 배우죠.
R
네, 가장 쉬운 건 이제 although죠. although. 앞에다가 al만 붙여도 같은 단어가 된다는 점.
이분도.
그렇죠. 그 다음에 even이란 단어를 앞에 붙여서 이렇게 써도 똑같이 뜻은 모두 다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여러분들. 근데 뭐를 배우냐? 이 though만, 얘만 though가 문장의 가운데나 맨 뒤에 혼자 쓸 땐 그러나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로 해석한다. 이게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어떤 일종의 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though 자체는 이미 중학교 때부터 배울 때 뜻이 뭐였다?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예요. 근데 지금도 보시면 though가 맨 뒤에 혼자 쓰여 있죠. 컴마로 잘라놓고 혼자 이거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여기까지 가서 또 비록 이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그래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 나는 had my doubt라고 되어 있으니까 좀 나만의 나의 어떤 의심을 좀 가졌다 정도가 되겠죠. my는 좀 뺄게요, 그냥. 의심을 좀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고.
이렇게 됐습니까? 의심을 가졌다고 좀 어색하시는 분은 좀 의심이 들었다라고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는 것도 문제는 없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뭐 원래 영단어를 하나 외우면 좋은데 suspect 이게 뭐다?
의심하다.
이거 자체가 원래 뭐뭐를 의심하다예요. 이 doubt란 단어는 의심, 뭐 명사로 보통 사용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영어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suspicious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의심하는, 의심스러운 이런 뜻인데 화자의 태도나 이런 것들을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했다 맞추시면 베스트긴 하겠죠. 출제가 된다면. 제 말 이해했습니까? 그 모의고사 19번 문제에 나오죠, 여러분들. 그 글쓴이의 태도나 감정을 물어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수업을 듣고 오셨으니까 뭐가 의심이 들겠어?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나 나이대가 어차피 다 비슷한 애일 텐데 집 짓기는커녕 뭐 개집을 지으래도 못 지을 사람들이 사람 사는 집을 짓는 자원봉사를 가서 뭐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벽돌 나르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 의심이 드는 거야. 여기서 이제 보면 I didn't know니까 뭐뭐를 알지 못했다가 되고 anything부터 보죠. 그래서 어떤 것도 알지 못했다. 뭐뭐에 관한 construction 건설이라는 뜻이죠. 건설. 뭐 건축도 괜찮고요. 그래서 we'd only be there for 2 weeks 라고 되어 있죠. 일단은 오늘은 좀 이것저것 많이 배우는 날인데 잘 배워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면 좋겠는데 보실게요. 자, we 하고서 apostrophe를 쓰고 d를 썼죠, 여러분들. 자, 잘 들으세요. 이게 apostrophe d를 썼을 때는요, 이게 축약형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쉬운 거는 이건데, he's 이렇게 있죠.
우드.
그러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he is를 줄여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얘인데 apostrophe s가 아니라 apostrophe d죠. 이 apostrophe d는 가지수 자체가 애초에 두 개예요.
우드랑.
네, we had일 때가 있고 we had를 줄여서 we'd를 쓸 때가 있는 거고 we would를 줄여서 we'd를 쓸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맞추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걸 맞추는 방법은 뭐냐면 이게 had일 때는 여러분들 뒤에 이걸 쓰셔야 돼요, 보통.
이거. 그럼 이게 뭐야? had pp가 되면서 뭐가 돼?
과거 완료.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 부르는 시제가 되죠. 과거 완료가 또 뭔지 하나도 모르는 사람 위해서 써드릴게요. 과거보다 더 과거일 때 쓰는 시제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그러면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would는 여러분들 would도 어차피 무슨 동사야?
조동.
조동사의 일환이라 뒤에 동사 원형이 올 때가 보통 would라고 보시면 돼요. 제 말 이해했습니까? 그럼 지금 뒤에 뭐가 보여? Be가 보이죠? 그럼 지금 여기 있는 apostrophe D는 뭐라는 거야?
Would.
Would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배운 거 다시 다 토해내. Would의 뜻은 몇 개라고?
세 개.
두 개라고 했지? 뭐랑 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가 90%고 뭐뭐 하곤 했다가 정말 가끔 나온다고 했죠?
뭐뭐
할 것이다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we would only be there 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이제 이런 것도 다 가르쳐 줄 테니까 제발 가져가세요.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there is나 또는 there are면 해석이 뭐야? 뭐뭐가 있다예요. 그쵸? 그러니까 there 해석이 없어요. 근데 지금처럼 보시면 there를 단독으로 쓸 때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there is there are의 그 there이 아니잖아. 이미. 단독으로 쓸 땐 거기, 거기에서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we would only be there를 한 번에 해석하면 우리는 only, only는 이제 원래 오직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고작도 돼요. 고작 거기에 있을 것이다. for 2 weeks니까 얼마 동안? 2주 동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만 다 잡아가면 어차피 잡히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한 번 알려드릴 때 다 외워서 여러분들의 빵꾸를 메우셔야 된다. 제 말 알아들었습니까? Only도 맨날 오직만 하지 마시고 이런 해석도 할 줄 아셔야 되고 there에 대한 부분도 방금 다 설명드렸으니 좀 가져가세요. 됐죠? 그래서 마저 가면 could부터 보죠. Could we really change니까 우리가 정말로 바꿀 수 있을까 정도입니다. 야, 그냥 한 김에 다 해. 이런 could 있죠. Could는 뜻이 두 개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었다. 확률로 좀 쳐드릴게. 한 25%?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이거일 때가 더 많다는 거야. 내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그냥 누구랑 똑같다고 외워도 사실 큰 상관은 없어. Can이랑 별 차이는 없는 거지. 그러면 니들이 물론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 아니 그럼 언제 뭔지 어떻게 알아요? 너 봐. 여기다가 봐봐. 바꿀 수 있었을까를 할 이유가 있어 지금? 없잖아. 그치? 이게 바꿀 수 있을까? 하고 그냥 생각만 하는 거니까. 그치? 이 these people's lives라고 돼 있으니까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내가 바꿀 수 있을까? as, 처럼 뭐뭐대로 다 좋아요. 뭐처럼 무엇대로 그 발표 또는 프레젠테이션도 괜찮다고 했지? 프레젠테이션이 suggest 제시하다, 제안하다 이런 뜻이 가장 기본적이죠? 근데 여기 봐봐. had suggested니까 여기도 시제는 뭐야?
과거.
과거 완료인데 해석은 과거랑 똑같은 거야, 얘들아. 알겠지? 제안, 제시했던 대로, 뭐처럼 이 정도가 되겠죠. 괜찮으세요? 얘들아, 간단해. 여기 봐봐. 나는 어제 영화를 봤는데 영화관 들어가기 전에 중학교 동창을 우연히 만났어. 괜찮아? 여기랑 이렇게 해놓을게. 괜찮아? 여기 봐봐. 영화를 봤다 보여? 영어로 하면 watch movie지. 근데 들어가기 전에 동창을 우연히 만났대. 이렇게 두 개 돼 있지. 영화를 본 게 뭐야? 영화를 봤다가 얘들아 과거 시제야. 알아들어? 이걸 영어로 쓰면 watched란 얘기야. 영화 보기 전에 우연히 동창을 만났댔지. 그럼 이게 먼저야, 이게 먼저야?
우연히 만난.
우연히 만난 게 먼저지. 얘도 과거인데 이게 더 과거지. 여기가 무슨 시제라고?
과거.
이게 과거 완료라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라고? 해석이 똑같다고. 과거랑 과거 완료랑. 어차피 해석은 뭐랑 과거 시제랑 차이가 없는 거야. 알았어? 영어로 우연히 만나다라는 단어 아는 사람 있나?
Encounter.
Encounter.
아, 뭐 우연의 배웠는데.
그렇지. 잘했어. Had encountered Registered 이렇게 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러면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라고. 과거 완료 시제는 해석은 뭐랑 같다?
과거.
과거랑 그냥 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써져 있을 때 야, 해석해봐. 못하지 말고 이게 없는 것처럼만 하면 된다는 거야. 일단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생각을 먼저 하라는 거야. 알겠지? 제시했던 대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뭐 I was going to find out soon enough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be going to가 돼 있는데 뭐뭐 할 것이다죠. 그 다음에 find out. 여러분들 말한 대로 뭐 발견하거나 찾다도 되는데 알게 되다도 괜찮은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soon은 원래 뭐야?
고.
곧 뭐 이런 뜻이죠. enough는 뭐 충분히 라는 뜻입니다. 충분히 뭐 이 정도가 될 텐데 여기를 이제 뭐 약간 조금 자연스럽게 그래도 좀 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굳이 뭐 그렇게 아 여기선 조금 특이하게 조금 써놓긴 했네. 이거를 원래 충분히잖아, 그치? 근데 여기선 이걸 뭐 이렇게 좀 해달래. 상당히. 근데 사실 해석은 거의 없어. 보면은 I was going to find out. 여기 먼저 하자. 나는 뭐뭐를 알게 될 것이었다. 괜찮아?
네.
괜찮아? 왜냐면 이제 was잖아, was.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이제 나는 이제 알게 될 것이었다. 아, 이제 뭐뭐로는 안 해도 되겠다. 왜냐면 앞에서 얘가 했잖아. 우리가 정말로 바꿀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의 삶을 그 프레젠테이션이 제시했던 대로 할 수 있을까? 나는 알게 될 것이었다. soon enough니까 상당히 곧 또는 머지 않아 정도의 의역을 하시면 되겠죠. 괜찮으세요? 이건 있는 대로 한 거고 좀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이걸 의역을 한 거예요. 됐죠? 됐어?
네.
네, 넘어갈게요. 그래서 다음 보면은 bounty부터 쭉 들어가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나 순간 영화를 영화 들어가기 전에 인생을 만났다.
진성 씨 내가 아, 진성 조용히 해.
뭔가 인생에서
시끄러워. 자빠질 뻔했어. 자빠져.
영화를 본 게
그 말할 줄 알았어. 근데 안 자빠졌다고 그게?
대과거.
이 무게를 어떻게 버티냐 의자가. 야, 진성 코어 힘이 상당한데?
네, 순간 그렇게 헷갈려갖고 왜 상관없거든?
야, 이거 의자가 국내산이야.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과거에서
이게 중국산이야.
난 안 해.
영화를 들어가기 전에
나는 백도야.
오기 전에 만났잖아.
만났으니까 대과거.
넌 이거 그냥 빨간색이야.
그러니까.
난 검은색.
왜?
안 나와.
순간 헷갈렸어요. 대과거.
됐어 이제?
네.
뭐야?
그거 시험지 상가 보내주셨어요? 와우.
응?
쌤.
뭐야?
어.
썼으면 그대로 다 썼어요.
뭐야? 아니 빨간 색깔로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거 맞아?
뭐야? 빨간색 볼 수가 없죠.
그래?
아, 머리 아파.
저게 뭐야? 야, 이거 누가 보면 이거 저주하지 말겠다.
어?
누가 보면 저주하지 말겠다 이거.
이게 뭐 어떻게 저주야. 영어를 저주하지.
영어 저주하는
한국어 공용어 SOS가.
램 욕 좋아
머리 아파.
자취하는 게 엄청 많고 자취하는 거 엄청 아니 우리 학교 말고 아량에
준비로 아까 김민수. 일단 잠깐만요.
좀 새벽에
아, 나 영어 빨리 안
아니 영어
그러니까 나 수학 안 했거든. 아니 뭐 영어 공부 안 했거든. 토요일에 가서 시험 보고.
저 1학년 때 했어.
너도 안 했어? 다행이다.
뭐 하는 건데?
나 영어 토요일 날 시험 보러.
이거 와가지고 시험 보는 거.
너 했어?
잘 갔어.
했지.
예.
아니야. 너는 너 안 했어?
어떤 거?
토요일 날 영어하고
아닌데.
아니,
토요일날 뭐 영화를 봐?
영어하고 나서
아, 얘 토요일에 아파서 못 갔어.
아, 이거 말라는데?
어?
나 쌤이 오지 말라 된다는데.
아니 보지 말라가 아니라 시간을 더 준다고.
엄마.
오.
아,
그럼 이번 주는
보고 싶을 때 보는 거지.
어, 좋겠는데? 쌤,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와요.
응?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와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와야지.
그래.
왜?
저 그때 그 미술학원 있어가지고
야, 이번 주
응.
부럽다. 나도 미술학원
몇 시까지 해야 돼요?
뭘 보내는데.
3시에서.
3시에서 뭐 5시 사이야.
저 그때 4시 끝나는데 그 빨리 올게요.
어, 그래. 오면 되지.
미술학원 어디 다녀?
야, 얘들아.
아, 까먹었어요.
일단 이거 오늘 한 거 노트 정리할 수 있게 뽑아놨거든?
예.
지금 돌릴 테니까 그 인당 2장 챙기면 되는 거야.
아, 와, 빡세다.
네.
뒤로 넘겨. 그리고 그 3과 시험 봐야 되는 사람들 있지?
예.
여기 뒤에다가 시험지를 놓을 거니까 오늘 일단 보는 사람 4사람 있죠?
네.
내 사람인가?
진수, 준성이, 예린이, 혜원이.
중사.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테니까.
오, 아 근데 쌤, 저 이게 없는데.
우리 범인 우리
아니 그냥 먹으러
아니, 그게 아니라 3과 필기 자료를 다
어? 이거 왜 나한테 줘?
다 돌려.
해서 줬지.
네.
그 옆에 있는 걸로 보는 거야. 시험지가 있네 없네가 아니라.
한 사람당 4장 씩.
네. 아, 제가 쓴 거예요?
네,
꺼내지 마요.
그러니까 너 이거 두 개 가지고 넘기라고 했어. 아까 그렇게.
이거 귀여워.
주성, 아니, 진수야.
네.
지난 시간에 앞에 봐봐.
네.
진수야, 이거 다 해서 뽑아줬지?
네. 네.
이 옆에 있는 거 보는 거라고. 시험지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3과 전체 다 뽑아주셨잖아. 저것만 외우면 돼.
알았어가 아니라 넌 이미 어차피 지금 봐야 돼.
넌 좋다.